수영장 같은 거를 되게 조금 기피했거든요.
네.
되게 좋아해요. 근데 막 이렇게 슬라이드 타고 하는 거 좋아하는데 물에 싹 빠지잖아요.
네.
그러면 <laughs> 이제 머리가 갈라져 있고 막 이제 머리부터 만지고 있고 이상하게 저만 머리숱이 적은 것 같더라고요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화성에서 온 박영주라고 합니다. 37살이고요. 할아버지가 탈모세요. 대머리셔갖고 20살 때부터 머리숱이 적어져갖고 그때부터 의심을 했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좀 탈모가 오더라고요.
결혼은 하셨나요?
아, 예, 결혼했습니다.
아이도 있으신가요, 혹시?
네, 아이 딸 둘 있습니다. 원래 수술 예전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한 번에 큰 돈이 나가니까 이게 좀 부담이 오더라고요. 어떻게 유튜브 찾다가 탈모 탈출 갤러리를 보게 돼갖고 좋은 이벤트 같아서 지원했어요. 수영장 같은 거를 되게 조금 기피했거든요.
네.
되게 좋아해요. 근데 막 이렇게 슬라이드 타고 하는 거 좋아하는데 물에 싹 빠지잖아요.
네.
그러면 <laughs> 이제 머리가 갈라져 있고 막 이제 머리부터 만지고 있고 이상하게 저만 머리숱이 적은 것 같더라고요.
네.
이제 나중에 딸아이가 컸을 때 아빠 머리 없어갖고 기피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있고.
두피 문신을 하는 방법도 있고 다른 치료적인 방법도 있잖아요.
네. 네.
아니면 가발도 있고.
다 찾아봤죠. 다 찾아봤는데 솔직히 비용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을 다 했어요. 두피 문신도 뭐 만만치 않더라고요. 이게 전체적으로 하려고 보니까. 가발은 별로 생각은 안 했는데 할아버지 되면은 써야 되지 않을까요?
집에 돌아가실 때 보호자분 오시나요?
네. 아니요, 오늘 원래 같이 오기로 했는데 아기가 있으니까 좀 어렵더라고요.
아, 핸드폰 한 번만 꺼내주시겠어요?
아, 핸드폰이요?
아, 이것도 키즈 채널이.
아, 예, 원래 더 많았는데 제가 지웠어요.
네.
애기들이 하도 눌러대갖고. 예, 하루 전 올라온 것도 다 어제 밤에도 2번인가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박영준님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예, 저는 김용길 원장이고요. 머리 먼저 좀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.
네.
본인은 원래도 이마가 좀 있으셨던 분인데 M자 자체는 확 올라간 건 아니고 잔털 정도 이렇게 올라갔고 많이 가늘어져 있네요. 뒷머리도 지금 가늘은 편이셔서 아마 원래부터 머리가 좀 가늘었던 분이실 것 같아요. 탈모량 자체가 많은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후두부가 가늘고 숱이 적고 단단한 편이셔서 최대한 얻을 수 있는 양이 한 3,000개 정도 될 것 같아요.
네.
오늘 절개로 진행을 하실 거고, 뒤통수 요 귀하고 귀 사이 요 정도 머리를 쓰게 됩니다. 머리카락에 붙은 절편이 나오고 뒤통수는 벌어지니까 오므려 붙여서 꼬매요. 여기에서 이제 당겨 붙여서 꼬매야 되는데 후두부가 단단하신 분들은 이게 당겨 붙는 게 안 돼요. 그러니까 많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본인도 지금 후두부가 좀 단단한 편이셔서 남들만큼 많이를 하면은 요 당겨 붙이는 게 잘 안 붙어서 흉터가 커질 수가 있어서 남들보다는 조금 가늘고 조금은 길게 하셔야 돼요. 지금 예상은 최대한 해야 3,000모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이마를 너무 좁게 하면은 첫 번째로는 머리카락 개수가 부족해서 다 못 심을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보통 저희가 100개를 심으면 90에서 95개 정도 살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뼈에 피부만 딱 붙어있는 이런 자리까지 심어버리면 모낭 생착률이 떨어져서 듬성듬성 살아서 여기 심은 거 후회하고 제모하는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이번 수술을 한 번으로 이마를 너무 좁게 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건 이제 머리카락 밀도예요. 모발 간격인데요.
본인이 가늘기 때문에 굵은 사람들보다는 풍성함이나 빽빽함에 있어서 조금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모발이 가늘으니까. 대신에 가늘은 거 좋은 점은 이식한 티가 안 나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올 수가 있어요.
아,
제가 볼 때 본인 이마가 많이 넓어 보인다고 하셨는데 코끝에서 턱끝이 8 정도 되고요.
네.
코끝에서 미간 사이가 7.5 정도 돼요.
네.
본인 7.5, 8이니까 이 머리카락 이마도 7.5에서 8 사이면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근데 지금 머리가 여기서부터 나와요. 거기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하면 7 정도예요. 본인이 이마가 넓은 이유는 좌우가 넓은 거고 여기가 지금 숱이 적어져서 여기가 올라가 보이는 거예요. 이마를 더 내리지 말고 여기 숱만 보강해서 여기를 조금만 진하게 만들어도 이마가 좁아 보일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라인 자체는 본인의 요 잔털 살아있는 라인 있죠? 여기를 따라서 직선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옆에를 안 심는 분도 있는데 본인은 옆에를 이렇게 기존 라인이랑 맞춰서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술 후에는 이 정도 이마가 되시는 거예요. 요것만 해도 확실히 많이 좁아 보이실 거고 요 정도면 3000개로 심을 수 있습니다.
아,
궁금하신 것도 물어보시면 되세요.
뭐 아프지 않다고 막 그런 것도 보고 했는데, 네.
일단은 사람마다 차이가 좀 있어요.
네.
정말로 나 아파서 죽을 것 같아서 밤새도록 잠도 못 잤다는 분도 계셨습니다.
네. 아,
근데 그런 분들은 극히 일부고요. 아파서 못 주무신다기보다는 불편해서 잠을 편하게 못 주무시는 정도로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입니다.
아, 수술할 때는 이게, 아, 그래요?
할 때는 아픈 건 없으실 거예요. 예, 마취를 다 하고 하고요. 부분 마취를 하고 하는데 부분 마취 주사가 통증이 좀 있어서 그거 잘 모르게 하려고 잠깐 수면도 해드리고 하니까 시작부터 집에 가실 때까지 아픈 거는 없습니다.
네.
자, 그래서 오른쪽 M자 파인 자리를 채울 건데 M자만 채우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 옆에도 채우셔야 돼요.
네.
좌우가 조금 더 넓거든요. 그래서 이 M자도 채우고 이 옆에도 채우시는 거예요. 본인이 결정하실 거는 이 이마 넓이 있죠. 시작점.
네.
너무 넓다 싶으시면 조금 더 내려드릴 수도 있고요. 너무 좁다 싶으시면 조금 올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본인 머리카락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? 요거 기준으로 잡은 거잖아요. 그래서 더 내리는 거는 사실은 저는 별로 그렇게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. 머리카락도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생착률도 떨어질 수도 있고, 우리는 3000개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니까 지금 요 정도만 해도 3000개로 빠듯하다는 거죠.
네.
살짝 각 있는 머리도 남자한테는 좀 괜찮아요.
조금만 각 있으면 좀, 네네.
약간만 각 더 해드릴게요.
네.
그러면 일단은 한쪽만 고쳐서 보여드릴 테니까 양쪽 비교해 보세요.
네.
오른쪽에 각을 조금 집어넣습니다.
네.
지금 살짝 각 넣은 게 요거예요.
아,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네.
약간 각진 것도 괜찮아요, 남자들은. 자, 수술은 잘 끝나셨고요. 사진 찍고서 몇 가지 설명드릴게요.
네.
그냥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. 사진 잘 보시면, 자, 일단 정면 사진입니다. 이마 조금 좁아 보이실 거예요. 많이 내리진 않았지만 그게 오른쪽이 이렇습니다.
네.
이만큼 다 채웠죠. 그리고 왼쪽 여기 요만큼 다 채웠고요. 위에서 내려다 보시면 자, 거의 판판해지면서 가운데도 심으셨고 왼쪽 오른쪽 다 심었어요. M자 느낌 이제 거의 없으실 거예요.
네.
심다 보니까 흉터도 우연치 않게 눈에 띄어서 여기도 같이 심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수술은 잘 되셨어요.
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걱정하지 마시고, 예, 불편하신 거 있으시면 병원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.